아, 또 누구야 이건? SK테란하고 나중에 여유가 되면 탱크 모아주면 되는데 탱크 모으기 전에 SK테란으로 뭔가 해야 돼요. 그래서 SK테란이 어쨌든 답은 답이야. 이게 답이라기보다는 대처를 해야 돼. 근데 연습을 좀 하면은 내가 볼 때는 탱크 모으는 운영도 나올 것 같아. 테란이 탱크 먹고 존버하는 거? 이거 또 누구야 바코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 BJ 아니면은 뭐 아마 고수 애들이지 뭐. 이 정도면. 빠바빠바바. 저는 원래 주종 테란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주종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난 너무 좋아. 그만큼 이 신규 뉴비 아니야, 뉴비. 나의 주종을 모른다는 게. 따라라라란 딴딴딴딴 따라라라란 따라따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뚜루 따라 따라라 따라라 뚜루루 뚜뚜뚜뚜뚜루루 뚜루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냥 어그로야 어그로. 반응도 해주지 마. 어허. 그냥 어그로야 어그로. BJ도 아니야. 저런 애들 특징 뭔지 아세요? 방구석 여포 같은 애들. 방구석 여포 특징입니다. 빠바바바라빠라빠바. 저 32인치 모니터 쓰고 있어요. BJ면은 저런 말 못하지 나한테. 바로 인사 박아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스타는 지금 서버 이거 안 고치면 큰일 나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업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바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가! 다음. 방금 걔네. 아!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같은 사람이잖아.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이제 배치고사 보고 있어요 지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clears throat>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따라라따따 따라라따따따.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여러분들 저런 어그로는 상대해주는 게 아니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상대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ladder 반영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모르겠네. 전적 한번 쳐볼까요?
SCV 준비 완료.
뭐 전적 안 검색이 안 되냐 왜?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죽어 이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대기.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나가! 진짜. 아, 이상한 애들 많네 진짜. 아이씨. 아, 뭐 투어만 걸려. 아, 진짜.
명령을 내리시죠.
아, 컴퓨터 왜 이렇게 구리냐 이 친구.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이게 점수 변동이 없어서
명령을
미네랄이
같은 애들 계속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만나는 건가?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빰빠밤빰 빠바밤 빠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뚜란딴 두루룬 따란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뚠뚠따란 뚠뚜란 따란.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연판 뭐하지?
예, 대장님.
이 연판은 상대가 뭔가 이상한 거 할 것 같으니까 본진 플레이한다. 인정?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희한한 친구야 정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가스가 먹고 싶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SCV가 밑에서 올라오는데 한시로 온다고?
부족합니다.
7시인가 보네? 아니네. 오, 놀라운 친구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야, SCV가 밑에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한다고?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사령관님, 가자.
그냥 놓친 건가? 놓친 것 같기도 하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어우야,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야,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업 끝.
예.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나가!